현빈 씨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네, 현빈 씨 아까 학생들 많이 어디론가 가던데 현빈 씨는 어디 가세요?
저는 아까 이 교시 끝나고 쭉 공강이랍니다.
아, 그럼 이제 집에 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다음 주가 저희 중간고사여가지고 시험 공부하러 가려고요.
아, 그럼 도서관으로 가요?
지금 아마 도서관이 꽉 차 있을 거여가지고 밥부터 먹고 시작하려고요.
어, 그럼 오늘 뭐 드시게요?
음, 편의점 가서 먹으려고요.
금강산도 식구경이다.
주로 혼자 점심 드세요?
아, 아니요. 저 친구 있거든요.
친구 이야기 꺼내지도 않았는데 살짝 발끈하는 현빈 씨다.
아, 음.
어, 아까 라면 코너에서 고민하시던데 라면이 아니네요?
오늘 날씨도 좋고 라면은 편의점에서 먹어야 돼가지고 밖에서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그럼 저희 다시 이동해요?
네.
현빈 씨 쉴 때 주로 뭐 하세요?
운동을 제가 좋아해가지고 학교 안에 있는 그 체력, 체력 단련실? 거기서 운동도 많이 하고 주로 대운동장 가서 친구들이랑 수다 떨면서 산책도 많이 해요.
음,
지금 거의 다 도착했어요.
현빈 씨가 말한 데가 혹시 여기예요?
네, 여기 대운동장이거든요.
종종 여기서 식사하시는 거예요?
네, 여기서 친구들이랑 가끔 밥 먹기도 하고 체육대회랑 축제도 여기서 해가지고 종종 오고 또 러닝 뛰는 장소가 여기거든요. 근데 혼자서는 처음이네요.
어, 근데 익숙해 보여요.
네? 네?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네.
다행히 못 들은 현빈 씨다.
저 하나도 안 외로워요. 맛있, <coughs> 맛있네. 이제 쉬러 가볼까요?
예? 지금까지 쉰 게 아니었어요?
자고로 쉼이란 침대에 딱 누워가지고 넷플릭스나 딱 보면서 쉬어야죠.
아, 군산대학교는 학생들이 누워서 쉴 공간도 있어요?
저희 군산대학교는 학생들 복지를 굉장히 신경 써가지고 누워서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피디님은 조금 옛날이어서 모르시겠죠?
하,
이번엔 현빈 씨도 공격에 성공했다.
피디님은 안 졸리세요?
저요? 졸려도 잘 순 없잖아요.
전 너무 졸린데 얼른 자러 가야 되겠어요. 여기가 남자 휴게실도 있고 여자 휴게실도 있는데 여기 남자밖에 못 들어가서 피디님은 이따가 뵙겠습니다.
그런데 현빈 씨한테 문제가 생긴 것 같다.
현빈 씨 왜 그래요?
그 여기 쓰려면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문자가 안 와가지고 지금 못 쓸 것 같아요. 어, 지금 무, 문자 왔어요. 갈게요. 이따 봬요.
뿐만 아니라 군산대학교는 학생들이 다양하게 쉴 공간이 많다고 한다.
잘 주무셨어요?
네. 어, 근데 피디님은 어디 가셨어요?
아, 잠깐 통화한다고 잠깐 일 층에 내려가 계세요. 아. 현빈 씨는 요즘 고민 없어요?
요즘 고민이 차고 넘치죠.
무슨 고민?
나중에 취업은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지금 연애는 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이 돼요.
현빈 씨라면 취업 무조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연애도 뭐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무슨 걱정이에요?
그렇게라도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한데요. 어, 피디님인가? 지금 피디님이 나오라고 하셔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갑시다. 가자.
현빈 씨 왔어요?
어, 피디님 기다렸잖아요. 물론 꿈속에서.
자, 다음 심은 어디인가요? 저를 왜 여기로 부르셨어요?
이제 다음 장소는 인문대 안에 있는 씨씨존인데요. 각 건물마다 씨씨존이 있는데, 아, 피디님이 생각하는 그런 씨씨 말고요. 그 캠퍼스 크리에이티브 존이라고 학교에서 학생들이 공부하거나 쉽게 쉴 수 있게 만들어준 공간인데, 거기서 이제 많은 아이디어들이 샘솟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오늘 여기서 크리에이티브가 좀 안 될 것 같은데? 아, 피디님 다른 장소로 가시죠.
네? 이유가 뭐라고요?
아, 크리에이티브가 좀 안 될 것 같아요.
공부하는데 크리에이티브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음 크리에이티브 찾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과연 오늘 현빈 씨의 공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
현빈 씨, 지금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피디님 빨리 오세요.
현빈 씨 여기 또 계단 있는데요?
계단이 유산소에 굉장히 좋아요.
네?
학생들 생각을 또 이렇게 해주는 저희 국립군산대학교니까요. <laughs> 힘, 힘들긴 하네요. 저희 중앙도서관 일 층은 그 되게 오픈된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서 책도 자유롭게 읽을 수 있게끔 오픈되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 층부터는 이제 좀 조용히 다니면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위로 올라가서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진짜 공부할 각오를 한 것 같다. 드디어 자리에 앉는 현빈 씨다. 가방에서 공부할 책도 꺼낸다. 드디어 책을 펼친다. 그런데 갑자기 가방을 싸는 현빈 씨. 자리에 앉은 지 이십 초 만에 도서관에서 나가는데 무슨 일일까? 얼른 현빈 씨를 쫓아가 본다. 다행히 현빈 씨가 문 밖에 있다.
어, 현빈 씨 왜 벌써 왜 집에 가요?
에어팟이 없으면 능률이 떨어지거든요.
지금 에어팟 없어서 지금 간다고요?
네. 어, 피디님 저 약속 생겨가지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공부 안 하고 가요? 네? 현빈 씨,
네?
중간고사는 어쩌려고요?
아, 중간고사요? 다음에 하면 되죠.
아니, 이렇게 가신다고요?
아, 술 약속 잡혀가지고. 피디님, 감독님 안녕히 계세요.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역시 중간고사 기간이라도 술약은 피할 수 없는 것 같다.